안녕하세요. 2020년 3월 27일 금요일 밤 9시 20분 정도가 되었습니다. 며칠 좀 고민에 고민을 하면서 제가 좀 삼천 눈탱이를 맞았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좀 <laughs> 갈 수 있을까, 좀 복구를 하고 또 복리 여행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런 검색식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계속 매매를 한번 해봤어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제가 4개의 계좌가 있는데 이 네 번째 계좌랑 세 번째 계좌는 이제 현금을 다 빼놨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, 두 번째 계좌만 가지고 좀 해보는데 대략 한 1,050만 원 정도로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시작을 다시 하고 있는데 제가 <laughs> 3월 23일에 이렇게 손절을 다 했잖아요. 첫 번째 계좌 같은 경우에. 그래서 두 번째 날 또 막 매매한답시고 해서 또 이렇게 또 손실이 났어요. 그런 다음에 26, 20 뭔가 이제 검색식을 좀, 좀 잘 다져서 이제 26, 27을 이렇게 좀 수익을 내긴 냈어요. 매매를 해서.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어떻게 했냐면 여기 보시면은 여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신신제약, 깨끗한 나라, 명문제약 물리고, 알콜, 코웰패션 물리고, 바이넥스, 얘 그래도 좀 수익이 좀 났죠. 그래서 좀 해보고, 그 다음에 명문제약도 물리고, 국지 다 이게 다 오늘 매매한 거예요. 거의 미친 듯이 매매를 해봤는데, 이 매매는 어떻게 했는 거냐면 그냥 검색식에 뜨면 <laughs> 매수하고 매도하고 기계적으로 한번 해봤어요. 근데 또 요거 하나가 또 이렇게 물렸는데 또 뭐 손절하면 해야겠죠. 뭐 그래서 첫 번째 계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이틀 동안 수익이 나서 그래도 요렇게 두 개 똔똔 해놓으면 한 30만원 정도 복구를 한 것 같고, 이거 같은 경우에 12만원, 60만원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계산을 해봤더니 484271과 290869를 더하면 한 오늘은 한 77만원 정도의 수익을 얻었어요. 이게 뭐 <laughs> 중요한 게 아니라 뭘 했다는 게 또 중요해요. 오늘 또 어디 갔죠? 이게 물렸잖아요. 또 거의 뭐 7, 80만원 또 물렸는데, 제가 원래 저의 그 기준이 있었잖아요. 당일 매수, 당일 매도, 그 다음에 손절을 한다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손절을 한 거예요. 근데 명문제약이나 뭐예요? 코웰패션을 왜 손절을 안 했냐면, 뭐 나중에 또 손절할 수도 있겠죠. 왜 안 했냐면, 명문제약 같은 경우에는 요 차트상에서 영선을 돌파했고, 요 신호가 떠서 어제 제가 깨끗한 나라를 물렸었거든요. 여기 보면은 요 신호, 빨간 신호가 떴잖아요. 그런 다음에 오늘장에 제가 어제 물렸거든요. 그러니까 요 신호가 뜨고 물렸는데, 오늘 물론 뭐 3,100원까지는 다 못 먹었지만 그래도 중간에 팔 수 있는 기회를 주더라고요. 그래서 명문제약도 오늘은 기회를 안 줬지만 요 빨간색이 뜨고 이것까지 떴다라는 것은 지금 5일선이 4,470원인데 5일선도 안 깨서 5일선 깨면 손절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좀 다음 주에 이렇게 좀 급반등을 한번 노려보려고, 그리고 또 수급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일단 한번 물려봤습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명문제약 같은 경우에 여기서 그냥 왔다 갔다 하다가 그래도 한 6,000원, 뭐 6,200, 300원까지는 반등을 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서 한번 좀 홀딩을, 혹시 뭐 어차피 뭐 신용으로 산 게 아니니까 뭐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, 그리고 아직 퍼는 높지만 그래도 뭐 뭔가 여긴 적자에서 좀 흑자로 돌아서는 것 같은 그런 게 좀 보여서 한번 매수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또 물리면은 또 손절하면 되죠, 뭘. 그죠? 그래서 다음 주에 한번 급반등 한 5,300, 400원까지 가면 감사합니다 하고 한번 매도를 해보려고 하고, 코웰패션 같은 경우에는 여기 공시를 보았더니 임종민이라는 사람이 임원인가 봐요. 그래서 봤더니 10만 주를 한 5,170원에 매수를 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여기 조건 검색식에 떠가지고 일단 명문제약도 그렇고 한번 매수를 한 건데, 코웰패션이 5,170원이니까 제 단가는 안 나오나? 단가는 따로 나오지 않나 보네요. 아, 여기 있었네요. 제 단가가 한 4,877원 되고 코웰패션은 4,790원이니까 그 사람보다 제가 4,800원, 한 300원, 350원 가량 좀 싸게 산 거니까 그래도 한번 버텨보면서 급반등을 주게 되면 좀 매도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요 신호가 떴으니까 매도를 해보려고 해요. 어쨌든 제가 요 급락장이나 손절을 하면서 느낀 것은 제가 여기 손실이 됐든 이익을 얻었던 간에 여기 오늘 실현한 이 수익들이 있잖아요. 손실되어 있는 것도 있고, 근데 이거를 제가 여기 요 조건식에서 일단 예를 들면 이렇게 떴다 하면은 그냥 매수를 해봤어요. <laughs> 이 KM도 중간에 털리긴 했는데 어제 매매를 해서 털렸는데, 그래서 요거를 해서 한번 승부를 좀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, 요게 좀 아쉽긴 해요. 그래서 좀 절반이라도 좀 반등을 하게 되면 손절을 좀 해야겠죠. 그리고 워낙 큰 금액을 <laughs> 손절을 했으니 그렇게 좀 두려움이 좀 없어진 것 같아요. 그리고 원칙에 입각해서 좀 매매하는 습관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. 이번 급락장 속에서. 그래서 복리로 지금 오늘 한 70만원 수익이 났었고, 그 다음에 일단 평가손익을 제외하고 보시면 뭐 대략 한 7, 80만 원 좀 손익이 난 것 같아요. 그래서 복리를 보면 뭐 1,000만 원을 그냥 기준으로 그냥 보면 뭐 5%씩 한다라고 해보면 그래도 한 지금 계좌가 한 1,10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월급 받은 것도 좀 포함을 했거든요. 그래서 무조건 주식으로만 저는 복리를 하는 게 아니라 월급도 계속 보태어 가려고 해요. 그래서 뭐 첫날 지금 한 복리 한 이틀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오늘 물린 평가 손실 하더라도 한 110, 1,100만 원 정도를 지금 주식을 하고 있으며, 뭐 또 다음 주 월요일에 또 뭐 손절하고 또 매매하고 하면 쭉쭉쭉 가서 제가 저번에도 <laughs> 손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4천만 원을 다시 찍는 모습도 보여드릴 것이고, 그 다음에 쭉쭉 가서 제가 100억 찍는 모습도 꼭 보여드릴 겁니다. 물론 여러분한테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라 그래야 뭐 제가 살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 하는 모습들을 보고 나중에 좀 매매가 정립이 되면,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매가 어땠던 거예요. 다 이렇게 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번의 매매 중에 두 번을 실패한 거잖아요. 물론 아직 그 매도를 하진 않았지만 여러분도 한번 이 명문제약이나 코웰패션을 매수하시라는 게 아니라 매수하면 안 되겠죠. 저 손절 많이 하는 거 아시죠? 어떻게 변하는지를 한번 보세요. 아, 이게 좀 여기서부터 떨어지면은 아, 얘가 행복자본가가 좀 손절을 했겠구나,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시고, 요것도 한번 하나, 둘 다 <clears throat> 동일한 매매를 했다라는 게 저한테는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막 갑자기 막 올라가는 거 따라가는 매매가 아니라 그래서 좀 의미가 있었던 요번 주였습니다. 좀 이제 동네에 꽃들도 피고 좀 <laughs> 목련도 예쁘고 벚꽃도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 계좌나 여러분의 계좌도 좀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하루에 뭐 50만 원을 뭐 벌든 뭐 50만 원, 100만 원을 잃든 간에 항상 자기만의 방법대로 계속 도전하고 도전해서 우리 끝에는 꼭 성공하는 투자인이 되기를 바랍니다. 주말에 좀 좋은 종목이나 있으면 다시 한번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행복자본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